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긍정한 줄, 나는 나를 사랑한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디즈니나 티비를 통해 세상이 정한 아름다움과 멋짐을 배워왔습니다. 또래와 비교당하며 자랐고 외모나 성격으로 칭찬받고 타인의 부러움을 사는 것이 성공의 기준처럼 각인되었죠. 그렇게 형성된 이미지들은 조금씩 우리의 감각을 덮고 반복되어 익숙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익숙함은 어느새 내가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버렸죠. 드라마 셜록의 대사 한 구절이 떠오릅니다. 아름다움이란 어린 시절의 인상과 영향 그리고 롤모델로부터 만들어진 개념일 뿐이다. 허구의 캐릭터가 던진 이 말은 오히려 현실을 더 정직하게 비춰줍니다. 우리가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절대적인 기준 때문이 아니라 내가 자라온 환경, 그 시절 내 곁에 있던 사람들의 말과 표정, 그리고 사랑받았던 방식의 흔적들입니다. 그 익숙함은 무의식 속의 감각을 길들여 때로는 무의식 중에 나를 그 기준에 끼워 맞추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남들이 좋아하는 것을 나도 좋아해야 할 것 같고 누구나 옳다고 말하는 길이 정말 나에게도 옳은 일인지 묻는 일조차 잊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단순한 질문을 반복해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뭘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끌려서 하는 일은 뭘까? 이 질문은 학습된 내가 아닌 살아있는 나에게 돌아오는 문이 되어줍니다. 서두르지 않고 조금씩 스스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몰라요. 하, 나는 참 많은 걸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는 이렇게 진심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결국엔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충분히 아름답고 나는 충분히 행복하다는 걸 알아차리게 됩니다. 오늘도 행복을찾아서.